포장재 관리하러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포장재 입고에 이어 출고, 폐기에 대해서 공부해 볼까요? 시험 결과 적합 판정된 것만 선입선출 방식으로 출고합니다. 이때 승인된 자만 포장재의 불출 절차를 수행할 수 있어요. 불출이라는 건 이제 포장재를 밖으로 내보내는 절차를 가리킵니다. 모든 합격 기준에 부합된 것만 당연히 출고를 할 수 있지요. 출고 전까지 사용을 금지하는 격리를 위해서 특별한 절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입선출이 원칙이긴 하지만 유효기간이나 사용기한이 짧은 경우는 먼저 출고를 해야겠죠. 그런 경우는 선안선출의 방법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융통성이 있죠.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라면 문서화된 절차에 따라서 나중에 입고되었더라도 먼저 출고할 수 있습니다. 출고를 할 때는 묶음 단위로 되어 있는 포장재를 풀어 헤쳐서 수량을 확인합니다. 적격 여부랑 매수를 정확히 확인을 하는 거죠. 포장 단위로 물론 출고를 할 때도 있고 낱개로 출고를 할 때도 있어요. 낱개로 출고를 하는 경우라면 개수, 계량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해서 출고를 해야 돼요. 또 나가는 포장재들이 선입 선, 선출 기준을 지켜서 나가고 있는지 또 시험 번호 순으로 출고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문안 변경이나 규격 변경이 된 포장재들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자재들도 확인을 꼭 하시고요. 포장재를 수령한 경우라면 포장재 출고 의뢰서, 포장재명, 포장재 코드 번호, 규격, 수량, 그리고 적합 라벨이 부착되어 있는지의 여부, 시험 번호, 포장 상태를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확인사항이 참 많죠. 출고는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불량한 포장재들은 폐기를 해야 하는데 폐기는 어떤 절차로 진행될까요? 포장재 폐기 기준입니다. 포장재를 정기적으로 모니터링, 즉 평소에도 재고조사를 실시를 해서 중대한 위반품이 있는 경우에는 일탈 처리를 합니다. 기준 일탈이 발생하면 기준 일탈을 조사하고 기준 일탈을 처리하고 폐기 처분합니다. 사용기간이 지난 포장재도 폐기 대상이 되는데요. 포장재의 사용기간을 확인하고 판정하는 방법도 함께 보실까요?
일단 포장재든 뭐든 적절한 보관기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최대 보관기한을 설정하고 준수해요. 원칙적으로는 포장재의 사용기한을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보관기한을 설정하고요. 사용기한 내에 자체적인 제시한 기간을 설정하고 준수합니다. 보관기한이 지난 경우에도 재평가를 통해서 사용의 적합성을 결정하고요. 사용, 사용기한은 사용기한 또는 까지 등의 문자와 연월일을 소비자가 알기 쉽도록 기재 표시하고요. 단, 연월로 표시하는 경우라면 사용기한을 넘지 않는 범위에서 기재하고 표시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기한이 시월 이십육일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그렇다면 연월로 사용기한을 표시하는 경우에 어, 시월 이십육일이면 뭐 십일월, 시월까지라고 해도 되겠네? 뭐 며칠 차이 안 나잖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용기한을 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월을 표시할 때는 이런 경우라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렇게 쓰셔야겠지요. 개봉 후 사용기간은 개봉 후 사용기간이라는 문자와 땡땡월 또는 땡땡개월을 조합하여 기재 표시하거나 개봉 후 사용기간을 나타내는 심벌과 기간을 기재 표시할 수 있습니다. 심벌을 함께 보시지요. 이게 바로 심벌과 기간 표시입니다. 화장품 용기가 열려있죠. 왜 열려있을까요? 개봉 후 사용기간 심벌이잖아요. 일단 뜯은 거예요. 뚜껑이 이렇게 열려있고 십이 엠, 여기서의 M은 영어로 월이라는 뜻이죠. Month, month. 자, 그래서 십이 엠 혹은 십이월, 십이 개월이라고 적혀 있으면 개봉 후 사용기간이 십이 개월 이내인 제품입니다. 포장재도 용기가 변형되거나 찌그러지거나 하는 등 변질될 수가 있죠. 그런 경우 확인을 하자는 건데요. 여기 해당하는 씨지엠피 해설서 내용은 원료 내용에 더 어울리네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씨지엠피에서 이 부분을 원료랑 포장재를 묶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페이지도 넣었는데요. 포장재는 채취하는 건 아니지만 낱개 포장을 꺼내서 멀쩡한 건지 확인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멀쩡하지 않으면 폐기합니다. 포장재의 폐기 절차인데요. 당연히 문서화된 시스템이 있어야 해요. 막 버리면 아까워서 안 되겠죠. 적절한 사용기간을, 사용기한을 설정하고 사용기한이 지나면 재평가에서 사용 적합성을 결정한 후 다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재평가 방법에는 장기 안정성 데이터가 뒷받침되어야 해요. 하지만 재평가에서 탈락한다면 어쩔 수 없이 폐기 절차를 밟습니다. 기준일탈 포장재에 부적합 라벨을 부착하고 격리 보관합니다. 폐기물 수거함에 분리수거 카드를 부착하고 폐기물 보관소로 운반해서 분리수거를 확인합니다. 폐기물 대장을 기록하고 인계합니다. 여기까지가 포장재의 입고, 보관, 재평가, 폐기입니다. 원료나 내용물, 완제품을 입고, 보관, 재평가, 폐기하는 절차와도 중복되는 내용이 있어서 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들으면 들을수록 기억에 많이 남는 법이죠. 아맞따 강의를 여러 번 들으시고 시크릿 노트로 개념 정리를 확실하게 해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